안녕하세요. 네, 온유성형외과 원장 안용수입니다. 오늘은 프로필 사진을 찍으러 왔어요.
그래서 기분은 좀 어떠세요, 원장님?
<laughs> 에, 기분이요? 기분은 뭐 그냥 아무렇지도 않아요. 다만 이제 평상시에 맨날 수술만 하고 뭐 평상복만 입고 다니다가 이렇게 이제 헤어 메이크업 받고 촬영하는 게 좀 어색하긴 하죠, 사실은. 음. 근데 괜찮아요?
원장님 지금 한복하셨는데 지금이 더 익숙하신가요?
음. 아, 네, 맞아요, 맞아요. 그러니까 양복은 좀 어색하고 맨날 입는 가운이니까 의사 가운이 훨씬 더 편안하긴 해요.
어, 혹시 원하시는 뭐 포즈가 따로 있으실까요? 이게 제가 이제
이상하게 마음이 좀 편안하긴 해요.
이게 사실은 이제 두 분 이제 또 같이 찍으시는
나도 모르겠어.
얼굴은 편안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.
나도 모르겠어.
바꿔야 되긴 하거든요. 지금 이게 자, 마치 나만 믿고 우리 병원 한번 와 보세요 하는 느낌으로. 미소 버전. 그렇지.
사진 찍은 거 보셨어요?
아, 네, 봤어요.
어떠셨어요?
어, 뭐 제 얼굴 나온 거죠? <laughs> 제 얼굴보다 훨씬 더 좀 잘 나오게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. 좀 어색하기도 하고 어떤 동작에서는 보면은 좀, 아, 이제 예전보다 나이도 좀 더 든 것 같기도 하고.
원장님 키 크시고 얼굴 작으셔가지고 비율이 장난이 아니시던데요?
<laughs> 살아있어요?
아직, <laughs> 아직 살아계시던데요.
<laughs> 아직 살아있어요? 네, 오늘 프로필 촬영까지 잘 했습니다. 지금 프로필 촬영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들도 이제 열심히 준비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다시 만날 그날까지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